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한재용입니다. 지금부터 2024-2025 KCC 프로농구 창원 LG 세이커스 대 대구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의 1라운드 맞대결 추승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6개월간의 대장정이 오늘부터 시작이 되고요. 평일 7시 경기, 주말에는 오후 2시 경기와 4시 경기로 나눠서 월화수 한 경기, 목금 2경기, 주말 3경기, 일주일 내내 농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아시아 쿼터 국가가 5개 국가가 추가되면서 7개의 국가가 됐고, 가장 중요한 부분, 이 하드콜이 올 시즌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렇죠. 몸싸움이 상당히 이제 허용이 많이 되기 때문에 선수들이 이제 볼을 갖고 이제 공격을 할 때 좀 더 집중력 있게 공격을 해야 되고 수비도 내가 볼 때는 뭐 전년 시즌보다는 좀 더 타이트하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예. 예. 먼저 라인업부터 짚어드리겠습니다. 유기상, 정인덕, 칼타마요, 아셈마레이 그리고 양준석 선수가 오늘 선발로 뜁니다. 대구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의 라인업입니다. 김낙현, 신승민, 이대헌, 니콜슨 그리고 정성우 선수입니다. 자, 정성우 선수를 양준석 선수가 마크하고 있고요. 니콜슨이 타마요와 매치업을 이루고 있습니다. 빠져나오는 김낙현 안쪽 넣어줍니다. 돌면서 turnaround jumper 안 들어갑니다. 쳐냈고요.
아, 좋죠.
정성우 floater 떨어집니다.
아, 좋아요.
올 시즌 가스공사의 첫 득점을 정성우가 올려줍니다.
예. 리바운드 좋죠. 아, 찬스입니다.
스크린에 정인덕이 걸렸습니다. 45 석점 길었고요. 신승민, 자, 살려냈습니다.
아, 네. 아, 비었어요.
앞쪽으로 뿌려주면서 골밑이 완전히 비었습니다.
아, 좋았어요. 예.
빠른 속공에 성공하는 LG입니다. 그래서 가스공사가 공격 이어가겠습니다. 정성우가 인바운드 패스를 줍니다. 외곽에서 김낙현, 유기상의 수비. 안쪽 니콜슨, 마레이아 매치업. 숏 코너에서 turnaround jumper 림 안쪽으로 어렵게 떨어집니다.
아, 좋습니다. 어?
네. 외곽으로 정인덕 거쳐서 칼타마요. Shot clock 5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아, 4초, 3초, 2초 tough shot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아셈마레이 putback 막혔습니다.
리바운드 좋아요.
자, 다시 한번 골 밑에서
아, 좋습니다. 예.
타마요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 세컨 리바운드 좋죠?
네. 자, 양준석이 달리다가 외곽으로 타마요 오픈 석점 길었습니다.
아, 찬스예요.
자, tap out 이대헌에게 직접 왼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아, 스틸 좋죠?
아, 강력한 수비 벨란게 스틸 성공. 그리고 골밑, 아, 놓쳤어요. 트레일러 이대헌 인사이드 putback 득점.
아, 좋습니다.
자, 예.
지금 잘 따라 들어갔어요.
네. 계속해서 시간에 쫓겨서 슛을 던지고 있습니다. 안쪽 니콜슨에게 넣어줍니다. 마레이 선수가 도움 수비 준비하는데요.
아, 좋습니다.
돌아서면서 왼손. 양준석의 바운스 패스 6 이상의 점퍼입니다. 뱅크 shot 안 들어가네요. 자, 흐르는 공을 마레이가 따냅니다.
아, 예.
그리고 외곽으로 오픈 석점 적중 양준석.
아, 좋았습니다. 예. 아, 이 세컨 리바운드랑 자꾸 득점이 나옵니다.
네.
LG는.
자, 여기서 마레이가 top으로 빼줬고요. 먼 거리에서 양준석이 석점을 적중시켰습니다. 김낙현이 빠져나옵니다. 벨란겔 은도예. 다시 벨란겔 이대헌 거쳐서 김낙현 다가갑니다.
아, 잘 쏘였어요.
다시 외곽으로 벨란겔 오픈.
아, 좋습니다.
정확합니다.
예.
벨란겔의 석점포.
지켜줘야 돼요.
예. 자, 열렸습니다. 두경민입니다.
아, 네.
적중! 추격의 석점포 두경민. 이제 서서히 선수들의 손끝이 달아오르기 시작합니다. 벨란겔. 자, 좁은 공간에서 뱅크 shot 성공시킵니다.
아, 좋아요. 예.
자, 벨란겔을 달고 파고듭니다.
아, 잘 뚫었어요.
인사이드 득점!
예.
자, 두경민이 벨란겔을 뚫어냈습니다. 벨란겔에게. 자, 벨란겔이 파고듭니다. 풀업 점퍼 적중!
아, 예. 예.
벨란겔 스크린 받고 top에서 석점 깨끗합니다.
아, 찬스예요. 아, 좋습니다.
벨란겔!
야.
안쪽 마레이 칼타마요. 반대편 스윙 두경민 깨끗합니다.
아, 좋았어요. 좋습니다.
두경민의 석점.
지금, 아, 패스 흐름 상당히 좋았죠.
네. 오히려 약간 균형을 잃었었는데요. 두경민
아, 또 10초예요, 지금.
돌면서 파고듭니다. 인사이드에서 띄워줍니다.
아, 예.
마레이 득점.
잘 맞았어요.
네.
지금 조금 급했어요.
선수 차이를 조금 더 좁힐 수 있는 기회 주고받습니다.
아, 찬스예요.
다시 돌아 나옵니다. 양준석 안쪽 마레이.
그래도 이 쿼터 들어오면서 좀 잘 풀고 있어요, 앞선에서.
네. 마레이 외곽 양준석 오픈.
아, 찬스.
석점 실패. 리바운드 마레이 훅 shot 떨어집니다.
아, 좋습니다. 예.
이제는 2점 차. 마레이 선수의 골밑 지배력은 올해도 여전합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마무리까지 세팅을 합니다.
그렇죠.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양준석과 마레이 two-man game. 양준석 높게 멋진 two-man game입니다.
아, 급했어요. 예.
양준석과 마레이.
아,
이제는 이 가스공사의 압박에 어느 정도 LG 선수들이 적응을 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타마요의 catch and shot 깁니다.
아, 들어가네요. 예. 아, 비었어요, 앞에.
김낙현의 길게 골밑 칩이었어요.
아, 좋았습니다.
인사이드 득점.
예, 지금 잘 띄워줬죠.
네. 타마요 45도에서 안쪽으로 아셈 마레이 post up 시도합니다. 아, 균형을 잃었습니다. 벗겨내면서 인사이드 외곽으로
아, 저 코너 비었었는데요.
45도에서 one dribble jumper 깨끗합니다.
아, 좋습니다. 예.
유기상의 2점. 마레이 한번 흔들고 어렵게 던지는데 막힙니다.
아, 예. 수비 좋았죠?
네. 톨슨 선수의 좋은 수비였었고요. 김낙현 안쪽 미스매치. 자, 다시 마레이가 수비합니다.
아, 예. 아, 좋았습니다.
Baseline jump shot 깨끗합니다. 10대 40. 타마요 안쪽으로 마레이.
아, 좋아요. 몸싸움을 이겨냈어요.
네. 박재훈, 신주영 안쪽으로 인사이드 득점.
아, 굿패스예요. 예.
자, 양팀이 점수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42대 42. 유기상 석점 깨끗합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아, 2대2 아주 잘해줬어요.
네,
네, 이런 모습들이 나와야 됩니다. 유기상 선수가.
그렇습니다. 은도예가 다시 들어온 가스공사. 두경민. 아, 뚫어냅니다. 골밑 득점.
아, 예.
두경민.
아, 이번에는 블록을 안 당했어요.
네, 은도예가 리바운드를 잡아줬습니다. 벨란겔 반대쪽 신주영 과감하게 던집니다.
찬스예요.
적중!
아, 좋았습니다. 예.
신주영의 석점.
신준 선수가 슛이 좋아요. 좋은 선수입니다.
네,
예.
속도를 높이는 벨란겔. 은도의 스크린 그리고 45도 석점 깨끗합니다.
아, 좋습니다. 예. 아.
역전 석점포.
야.
자, 이제 리드는 가스공사의 몫이 됐습니다. 양준석의 바운스 패스 먼로 비었는데요.
찬스예요.
먼로 다가와서 2점. 뱅크 shot 실패.
아, 예.
흐르는 공, 흐르는 공, 흐르는 공을 다시 따냅니다. 양준석 외곽으로 두경민. 석점 짧았어요. 먼로의 putback 득점.
아, 좋습니다. 예.
다시 동점. 자, 이제 8초 남았습니다. 은도의 스크린 반대쪽으로 벨랑겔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 쏘아요. 오, 야.
벨랑겔.
아, 오늘 벨랑겔 선수 슛 밸런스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적중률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두경민, 정인덕 catch and shot 들어갑니다.
아, 네. 아, 말하기 무섭게 <laughs> 하나 터지네요.
<laughs> 따라가는 창원 LG 4쿼터 시작이 좋습니다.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와서 잡아줘야 됩니다.
벨랑겔입니다. 아, 손에 걸렸는데요.
아, 수비 좋았어요.
유기상. 자, 달려주고 있는 타마요.
찬스죠.
오른쪽 왼쪽 다 있는데요. 직접 올라갑니다.
아, 좋습니다.
득점.
예.
자, LG가 기세를 타고 있습니다.
수비도 어떻게 됐든 좋지만은 슛이 좀 터져주지 않고 있거든요.
그러게요.
LG는.
예예. 바운스 패스 마레이 득점.
아, 좋은 패스예요. 예. 이제 하나 잘 풀어줬죠. 벨랑겔 선수가.
네. 자, 동점 내지 역전 기회입니다. 돌아섰습니다. 아셈 마레이 반대편 코너 비어 있는데요. 마레이의 선택 외곽으로.
예.
자, 두경민 스핀 무브 긁어냅니다.
아, 그렇죠.
정성우.
지금도 유기상 선수가 찬스가 났었는데 지금 상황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네. 예. 정성우의 손질로 사이드아웃이 됐고요. LG에서의 작전 타임이네요. 조상현 감독입니다.
집중해야 돼. 지금도 이거 턴오버야. 볼 봐야 돼, 볼.
이제 수비 리바운드를 잡았을 때 이제 공격으로 이제 전환할 때 그 상황 움직임들을 좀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좀 퍼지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예.
예. 힘들어도 조금 더 다 많이 움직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수비 잘했어요, 유기상 선수가.
네. 시간이 이제 쫓깁니다. 7초 남았습니다. 신승민 막혔습니다. 블락에 막힙니다.
아, 예. 찬스예요.
자, 타마요가 좌우를 보고 있는데요.
3대2.
직접 올라갑니다. 막혔습니다. 골밑 득점!
오! 네.
아셈 마레이!
집중해야 돼요.
예. 자, 벨랑겔 스윙 코너 벨랑겔 석점!
오! 야, 중요할 때 하나 넣어주세요, 벨랑겔 선수.
벨랑겔! 네. 양준석 안쪽 마레이 비었어요. 다시 외곽으로 오픈 석점 길었습니다.
아, 찬스예요.
리바운드 리바운드 아셈 마레이 putback 안 들어갑니다. 티빈 득점.
아, 예.
어렵게 어렵게 두 점을 만들어냅니다.
야.
다시 두 점 차. 니콜슨 거쳐서 김낙현에게, 김낙현의 바운스 패스 턴오버 턴오버.
어, 예, 미스예요. 아, 예.
정인덕 앞에 아무도 없어요. 동점 만들어냅니다.
아, 좋아요. 예.
63 대 63.
아,
45도 신승민 반대쪽 잘라냈어요.
아.
두경민 outnumber 4대2 상황.
두 개 미스했어, 지금.
두경민의 선택을 안쪽으로 타마요 득점.
아, 좋습니다. 예.
자, 압박이 시작됐습니다. 두경민이 뿌려줍니다. 앞쪽으로 일단 공을 돌립니다.
아, 찬스예요.
칼 타마요, 칼 타마요 골밑 득점.
아, 좋습니다. 예.
자, 그렇습니다.
지금 잘 풀었습니다. 예.
예. 자, 타마요가 받아주고 어느새 골밑까지 가 있었네요.
예.
그래서 받아주고 양준석의 패스를 타마요가 높이를 활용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2초, 1초, 45도 석점! 잘렸습니다. 경기 종료!
아,
LG 세이커스가 홈 개막전 승리로 가져갑니다.
오늘 제가 볼 때는 양팀 다 숨막힌 수비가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